어제 바른정당이 창당 99일 만에 14명이 탈당을 한다. 그래도 줄어서 13명이라고 그래도 또 줄어서 12명이라고 그래네. 그 이제 14명 그 뭐 정운천이까지 14명이라 하더니 그래 13명이 쫄루리 서서 발표를 하더니 또 이제 저짝에 그 반가워하지를 않으니까 또 12명 탈당하고 황영철이는 그렇게 바른정당에 그냥 잔류하기로 한다는 게 그 어정쩡한 내용이지. 그렇게 달가워하지를 않잖아. 그렇게 말하자면 빼치기해서 김 빼는 작전 아니요. 김 빼는 작전. 말하자면 홍준표가 유승민이 다 쓰러져 가는 거 김 빼는 작전을 해가지고 거기 아주 몰락시키고 표를 가져오겠다 이런 뜻인데 그게 그렇게 뜻대로 의도대로 될 것인가 이것이죠. 저 전략은 그럴듯한데 그러니까 여기서 탈당을 해서 저기서 어쇼없쇼 해가지고 말이야 그렇게 뭐 돌이나 인의예지 이런 걸 논해가지고서 그 민망해서 오리 수구리고 들어오는 걸 감지덕지해서 잘 받아들이고 보다듬어야 되는데 그 반대 아주 극한 상황에 섰던 자들이 도리어 그렇게 벼르기도 낯짝이 있지 또 들어올라니 이러고 이런 식으로 반론을 제기하니까 들어가려다 머쓱해가지고 그렇게 하지 않느냐 이런 말씀이지. 그리고 이거 선거가 끝난 다음이래야 아직 그렇게 그 뭐 이렇게 검사를 해가지고 막 거기서 뭐 그 해가지고 받아들일 사람은 받아들이고 못 받아들일 사람은 그러니까 그거 뭐 앙정 웃기는 거지. 거기서 그렇게 골라 제킨다 그러면 그거 같이 들어갈래 했다가 그거 말하자면 그거 못 들어가는 사람은 또 그냥 무소속으로 남아야 되고 글쎄 어디 갈 자리도 마땅치 않은 거야. 그래 <laughs> 말하자면 처신을 못하면 잘못하면 그렇게 된다는 것이지. 처신을 사람이 그래요. 어디든지 가서 잘해야 돼. 오늘 어떤 패널이 나와서 하는 말이 오늘 종편 패널이 하는 말이 염불엔 관심이 없고 제밥에만 관심이 있어서 그 배지만 유지하려고 그렇게 힘 있는 세력이 이리 갔다 저리 갔다 붙으려고 한다고. 그게 좋지 못한 거요. 바르지 못해서 바른정당 스케치를 슬로건을 내걸고 당명을 내걸고 해서 계속 한 곳으로 밀고 나가야 올린데 그런 식으로 하면 좋은 게 아니야. 그래 그 바른정당이란 이름이 또한 그렇게 바르지 못하니까 바른정당이라고 그런 것일 수 그건 알 수 없어. 그런데 탄핵을 다 이유가 있어서 탄핵을 그때 당시 했을 거란 말, 탄핵에 가결표 찬성을 했을 거라 이런 말씀이지.
그다 이유가 우리 철학 저기 명리나 이 역을 보니까 천상 수리학상으로 풀어볼 수밖에 더 있겠느냐 이런 말씀이지. 예, 이런 말씀이야. 이 강사 입장으로는. 그러니까 99라는 거는 구변일 하기 때문에 건의천상이요. 이렇게 건의천. 또 이걸 6으로 나누면 6, 6, 6, 1은 6, 39가는 6, 6이 36, 3효가 남아, 3이 남아 3효요. 건의천. 예. 군자 종일공료 석척장 여 무군이라 이렇게 되는 거 아닌가. 우리가 이걸 한번 이제 잘 이 논리 체계를 이게 건의천이 이거 무엇을 말해주는가를 한번 이헌영 비헌영식이나마 역상 역해 효사를 보면서 여러분들과 같이 함께 연구해 보기로 합니다. 예, 주역 이렇게 건의천상이요. 건은 원형이정하니라 하고서 군자 사며 종일건건 석청량 여 무구하니라 무군아니라. 이게 무슨 소린가? 군자라 하는 것은 백성을 다스리는 입장 위치 아닌가? 군자라 하는 것은 제방면 제덕을 잘 갖춰가서 일군이 이민이라 그래서 한 자 두 백성을 거느리는 그런 협정을 갖다 군자라고 하는 거야. 이군이 이민은 그 군자 역할이 제대로 안 되는 거 아니야? 제덕을 갖춰서 백성을 다스리는 입장인데, 그럼 백성을 다스리는 입장이 뭐요? 후민안택이라 백성을 후덕스럽게 만들어주며 자기가 있는 처신, 머무는 곳을 편안하게 안정을 시키는 그런 자를 갖다 군자라 하는 것이거든. 그런 활약을 펼치는 자를 갖다. 군자 하루 종일 그렇게 종일 저는 군자 역할로 산에 사내들이라 하더니만 이게 산에 건자 아니야. 건이죠. 건배 말을 건자, 고는 여성을 말하는 거. 그러니까 둘둘 했으니 고꼽이라 이런 뜻이지. 그러니까 사내들이더만 이게 하루 종일 저녁 하루 종일 자기네들이 바르다 하고 제덕을 갖추고 백성을 다스릴 입장으로 있다 하더니만 저녁에 해질 무렵 저녁에 와서 석양에 해가 떨어질 무렵이 되니까 소위 유승민이가 프로테지가 얼마 안 나오니까 쇠락하는 것으로 보여지니까 그 당이 그러니까 두려워하고 반성하는 듯하며 두려워하고 겁을 먹은 듯 하면서 우려스러운 방향으로 허물을 후를 벗어 없애고자 하는구나. 우려스러운 이래저래 해서 거기 우려스럽다고 또 벗어날라 해도 또 우려스러운 거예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바늘방석 자불안석식으로 그런 생리를 벗어나는 게 어딜 가도 환영받지 못할 입장이에요. 그 천택리께 불안지상께 요동하는 게가 다가오는 거 아니요? 그 썩 좋은 모습 아니요. 모습 아니잖아, 이치적으로. 그러니까 이리 가도 후회하고 저리 가도 후회해서 반성하는 그런 입장으로 된단 말이지. 예, 자기들 처신들을 잘 못해가지고 후회 막급한 그런 입장으로 몰리는 걸 말하는 것이다. 아, 저게 가가지고 말하자면 이 사람네들이 가가지고 이 힘, 그 10석상이나 12석 가가지고서 힘을 써가지고서 홍준표가 대통령 당선되는 큰 효과가 있었다고 나타난다 하면은 큰 환영을 받고 나중에라도 끝난 다음에 좋게 대접을 받을는지 모르지만 그렇지 않고 낙선이 된다거나 또는 그렇게 선거가 끝난 다음에 선뜻 받아들이겠느냐 이런 말씀이고, 낙동강 오리알이나 그렇게 개밥의 도토리식으로 몰린다는 것이지 밉상의 주체가 된다는 게, 언제는 탄핵 가결 찬성하더니만 이제 와서 그 배지를 유지하려고 우리 힘 있는 세력에 붙으려 하느냐. 그 당정 그 탄핵 반대하던 극우 말이 좀 세력들이 그렇게 비아냥거리면서 질타를 하게 될 거라면 이게 배기질 못하는 거지. 그런 식으로 있으면 거기 어떻게 배기겠어. 한번 들어가기도 전에 그렇게 하는데 무슨 나중 공천을 지대로 보장받을 것이며 지자체나 이런 데서 자기네 사람들을 심어 놓을 것이야. 그 자기 지역구에 어림없는 것이지. 그러니까 그렇게 처신들을 잘 못하는 거지. 한 곳에 계속 밀어붙이는 게 제일 상책이요. 일단 나갔으면 밥이 되든 죽이 되든 한 길로 나가는 게 올리지. 아, 여기 저기 좋지 못하다고 저기 가면 또 좋게 생겼어. 아, 언제든지 자기 자리가 편치 못하면 옮길 적마다 편안한 데가 별로 없거든. 아, 그런 걸 알아야 되는 거요. 예. 그래, 여기 가도 저기 가도 환영받지 못하는 그런 입장으로 몰리는 거. 군자라 종일토록 날마다 날마다 하는 것이 행위마다 군자라 하더니만 사내놈들이 해가 질 무렵 되니까 프로테즈가 얼마나 안 나와서 그 당이 소멸해지는 것처럼 보이니까 겁을 잔뜩 먹고 후회 막급하다 하는구나. 그래서 우려스러운 방향으로 허물을 벗어 없애려고 하는구나. 뭐 여부고 우려스러운 허물을 없으리라, 달 없으리라 이렇게 또 풀고 여러 가지 이현령 미현령으로 풀지 뭐 그렇지만 따지고 보면 점점 말하자면 험한 불안한 지상으로 그 구멍으로 들어가는 거지. 말하면 말하죠. 함정으로 뭐 들어가는 그런 형국을 그린다 이런 말씀이지. 불안지상 자불안석자리로. 아, 이치가 그래? 그렇지 않아. 지금 어디든지 어디서 그렇게 환영하겠어. 아, 걔 언론에 치고받고 하는데 그 넘어가가지고 자기네들 입지가 불안한 것처럼 보이니까 얼른 힘 있는 세력에 붙으려 하지만 그게 쉬운 거요. 아, 좋지 않은 방향이지.
그게 좌불안성이 불안한 지상이 다가오는 거예요. 그 불안 지상에 있는 사람이 썩 좋은 입장이냐? 그렇지 않거든. 싸움쟁이거든. 버릇없는 싸움쟁이한테 가서 붙으려 하는 것이요. 무인이 대군된다고 묘능시 파능리 이러잖아. 말하자면 지금 말하자면 홍준표 입장이 그 옳은 처신하는 자가 아니라는 것이지 말이요. 범이 물가야 될 것이다. 아, 그렇게 되잖아. 삼효 입장이 천택리게. 그런 사람이 이 사람을 이제 끌고 갈라 하는, 그 끌고 가는 것인데 결국은 뭐요, 이 짝에 저 짝에 그러니까 어디 갈 데도 없고 그래서 남 파토만 시킨 게 유승민이 파토 시키려고 일부러 작전 쓴 건지 모르고 앞서도 말하자면 천산둔계 2호 논리체계로 그렇게 여러분들에게 강론드렸습니다. 집지형 항우지역이라고 그렇게 상사에게 밉상받고 또 다른 데로 가가지고 그런 그 당을 파괴하려 하는 건지 모르고 속삭인다고 가만히서 꼬드긴다 해서 글로 갔더니, 가서 처음엔 잘해주는 척 하더니 여기서 상사에게 밉상받고 떨리는 걸 알고서는, 그 다음서부터 나도 이제 넌 필요 없어 이렇게 된다는 것이지. 예. 지금 그런 <laughs> 형편이 된 거 아니야, 글쎄. 잘해줄 것 같이 사사사바사바 해가지고 끌어냈더니 저장에서 이제 물론 여기 저는 이제 못 들어갈 형편 만들어 놓고선 여기선 받아들인다는 우리도 그냥 잘 안 받아줘. 그러니까 허공중에 뜬 사람들이 된다 이런 말씀이지. 그래 이게 썩 좋은 효기는 아닌 거야. 이게 대응 효기가 글쎄 항룡유예잖아. 거드름 피우는 용은 후회를 한다. 아, 말하자면 대응효기가 그렇잖아. 거드름 피우는 용은 후회가 한다. 항룡유예 이렇게. 그래 말에 후회하는 것을 대응을 하고 있으니 너무 그렇게 자기네 그 표가 거기에 말하자면 유승민을 계속 밀어야지. 자기네 그 말이 유승민한테 반기를 들어가지고 거드름을 피운 형국으로 대응이 되어 있는 것이라 이런 말씀이지. 항룡유예 도도한 영 거만한 영 거드름 피우면 도리어 후회 막급한 것이 이렇게 앞으로 닥쳐오 있는 모습 대상으로 얼굴을 반사경으로 쌓아 있는 모습이더라 이런 말씀이에요. 이 자기 얼굴을 비춰보는 거 아니야 반사경한테다. 예. 그러니까 거드름 피워서 도로 후회 막급이 된 입장으로 된다 이런 말씀이지. 응용으로 본다면 응용 논리가 그렇다 이런 말씀이요. 예. 그래서 이 천택리괘로 돌아가는데 천택리괘는 바로 홍준표 입장이거든. 이걸 꼬드겨낸 거예요. 홍준표 입장을 한번 보기로 합시다. 이렇게 천택리괘는 이험이 불지진이라고 형통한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두미가 돼가지고 범이 전미 붙는 형국을 해서 뭐 크게 형통하는 거지. 사람을 물지 않는 형국. 그런데 이 삼효 입장 여기 음효 입장의 효기가 발동할 때는 뭐 범이 문다 그러는 거거든. 여기 이렇게 말하잖아요. 범이 물을 테니까 나쁘다 이렇게. 이게 범이 물어서 나쁘다.
이렇게 묘능시 반응리 이호미 지린흉 무인이 대군됨이로다. 말하자면 애꾸눈이 잘 본다 하면 발이 한쪽이 짧은 자가 잘 밟는다 하면 쩔뚝거리면서도 봄에 그런 형국으로 봄에 꼬리를 밟은 형국이니 자연 사람을 물어서 나쁘게 될 것이다. 쌈쟁이가 대군 되려 하는 것이로다. 아, 지금 홍준표 입장이 무인 입장 아니야? 그러니까 싸움만 하려고 그래 믿는 거지 말이야. 대군은 오효 아니야? 대군 오효 입장, 여기 이제 대군 될라 한다 이런 말씀. 이 캐리로 밟으려 하는 자 그 입장으로 나대는 것이다. 이렇게 여기 이 입장으로 갈라 하는 것이거든. 그래서 여기서 누가 여기 좋아할 리가 있어. 이제 요 효기가 요 상효 지나온 족적을 보건대 밟은 걸 보건대 상서롭다 상거하기를 그 두루 돌아가서 크게 원만해서 좋으면 둥그렇게 잘 익은 가을날의 열매 잘 찬 것처럼 보이면 좋다. 상에 말아 옹길재상에 큰 그걸 요리 가공해 먹는 경사가 다가올 것이다. 이렇게 되는 것인데 이게 응효가 돼가지고 있는 것이거든. 그래서 여기서 봐주는 거예요. 이게 제일 상효 할아버지 대머리 훌렁 벗어진 콩처럼 머리가 훌렁 벗겨진 할아버지가 손녀 딸을 봐주니 손녀가 얼마나 버릇없게 나대는 거요. 그래 아버지 이 권위를 말하자면 이 침범하려고 아버지 권위를 무릎하게 앉아 재롱 부리면서 응석을 부리면서 그러니까 얘 버릇 나빠진다고 이놈 할 거 아니야. 이 괴리 정녀가 여기 있는 아버지 입장이고 할아버지 입장이고 그러니까 야단 맞게 되는 거야. 밉상의 주체가 되는 거라 이런 말씀이지. 이게 썩 좋은 것이 아니야. 그래 저 사람네들도 지금 밉상의 주체지만 이걸 밉상의 주체지 내 끄는 이 무인이 대군이 그렇게 쌈쟁이가 대군 되려고 나대는데 거기 넘어가느냐 이런 말씀이지. 예. 그 오르는 거 걸음걸이가 아니잖아. 지금 4분 5열 돼 있는 입장들이 전부 다 그렇게 애꾸눈이 잘 본다 하면 절름발이 행세들이 저기 잘 밟는다 하는 그런 입장들이 아니냐 이거. 그래가지고 하니 저 이제 범이 이놈 하고서 여기 캐리 범이 물게 될 거라 이런 말씀이지. 예. 그런 논리체가 된다 이런 말씀이요. 예, 천택리께 삼효 입장으로 본다 하면은 삼효 입장으로 본다면 역상생김이 이렇게 요게 부정한 효기가 돼 봐. 양효 있을 적에 말이야 음효가 있는 형국 아닌가?
또 요것도 양효, 음효에 있을 적에 양효, 요것도 부정하고, 또 요것도 음이 자리에다 양효가 있으니까 다 부정한 것으로 이상은 눈 아니야. 남방이치라. 눈이 남방이치라가 부정하니 애꾸는 바르지 못한 눈, 애꾸눈이 된단 말이지. 그러니까 이렇게 애꾸는 바르지 못한 눈으로 이렇게 무슨 조눌라 하고 가늠할라 하는 그런 눈이 된다 이 말이지. 총열에다 대고 이렇게 한눈 깎고서 한눈만 뜨고서 이렇게 정조준 하려 하는 그런 눈처럼 되잖아. 그걸 애꾸눈이라 하는 거 아니야. 한눈 감고서 그런 조준하려 하는 애꾸눈처럼 생긴 것으로 그렇게 한쪽 눈을 감고서 잘 두 눈으로 봐도 잘 보지 못하지 한눈 팔아가지고 감고 있어 잘 본다. 조준하는 데는 잘 조준이 되려지만 그냥 평소에 눈은 한쪽 눈, 그 초점이 가무트로 안 보이잖아. 한쪽 눈 감으면. 그래 한쪽 눈만 가지고서 잘 본다고 하면 부정한 눈으로 잘 본다 하며, 이제 그 안안팍상이 이렇게 파능리 그러잖아. 절름발이도 잘 밟는다 하니 안안팍상이 이렇게 간산이 양쪽에 이렇게 간산이 해야 도우미가 되잖아. 간기보 온유수로 이렇게 말해 의족이 되는데 한쪽만 의족이 있고 이렇게 한쪽만 의족을 형을 그리고 한쪽은 땅이잖아. 절름발이가 땅을 밟는 형국이지. 이게 의족 형국이 이렇게 이렇게 생겼잖아. 의족이 이렇게 이렇게 생겼잖아. 의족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걸 짚고 나가는 거 아니야. 양쪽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 이게 여기만 이렇게 있자 한쪽만 있고 이쪽은 없잖아. 그러니까 절름발이가 한쪽만 의족을 짚고서 쩔름쩔름 하고 가는 형국이라 이런 말씀이지. 그러니까 잘 밟을 형국이 돼. 오른 발걸음이 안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그런 형국으로 나는 건 결국은 보험이 그런 절름거리고 이렇게 바로 보지 못하는 건 보험이 그냥 뭐 그래가지고 범 꼬리를 밟게 되면은 범이 가만히 있어 이놈 하지. 범이라 하는 건 하라범, 아범. 말하자면 이게 이제 요것은 아제비, 하라범, 하라범, 아범, 아제비 그렇잖아. 이제 하라범이나 아범 가장 역할을 하는 것보다 아주 노련한 자가 된 자이고, 아제비는 아직 아범이 되려고 연구, 색색해서 이렇게 연구, 여기 말 노력하는 거, 전미 붙어가지고 노력하려고 색색하는 거 아니야. 이 호미, 그러니까 범이 전미 붙느라고, 범 전미 붙느라고 밟는 행위로구나. 저 비붙어가 색색하야 하면 마침내 가감이 입에 들어간 가감이 좋아지리라. 가감행위라. 이게 막 들쑥날쑥하는 거지 말이야. 그 연장들이. 그런 논리책이야. 그게 뜻이 결행되는 걸 말하는 거야. 이게 말이야. 남녀가, 그러니까 강아지들이 이렇게 암수가 자웅이 붙어가지고 놀이하는 걸 잘 표현하고, 아범이라는 거 둥지가 돼가지고 그 전체를 잘 다스리는 입장이 오효이고, 정효가 있으니까. 상효는 이렇게 하면 노련미를 갖춰가지고서 이렇게 그 음효에 가서 이 의미에 가서 있는 것은 하라범 역할이 된다 이런 말씀이지. 그래서 이걸 여기 할아버지가 기여하는 손주 정도 된다. 이게 소녀 아니야. 전체로 태계가. 그래 소녀 손주 딸 되는 걸 기여하니까 버릇없다고 여기 오효 아버지가 이놈 하는 거지. 그러니까 범이 무는 형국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범자리에 있을 자가 무는 형국이 된다. 이런 말씀이지. 그러니까 싸움쟁이 보채는 말이 응석바지 이런 거. 떼쟁이 말은 떼쟁이지. 지금 홍아무개가 떼쟁이처럼 보이잖아. 떼쟁이가 이 대군 아버지 자리를 노리는구나. 하고자 하는구나. 그 아버지 자리 입장에 있을 자가 가만히 있겠어? 이놈 할래기지. 그러니까 좋지 못한 게. 예. 애꾸눈이 잘 밟는다 하는 건 밟지도 못한데 부족한 것이란 뜻이요. 그런데 잘 본다 하는 것이. 애꾼이 잘 본다 하는 것은 부족한데 부족하면서 밟다는 것이요. 절름발이면서도 잘 밟는다 하는 것은 부족한데도 함께 잘 행한다 하는 것이니. 그러고서 행하면 어찌 가만히 있겠어. 사람을 물어가지고 범이 나쁠 것이다. 이건 자리가 부당하냐라. 싸움쟁이, 떼쟁이 이런 게 뭐 어거지 쓰는 거, 이런 거 대군 되는 건 뜻이 너무 강해서 그런 것이다. 그 지금 뭐 홍아무개 표현을 잘 그려주고 있어 이게 지금. 그런 식 그런데 여기다 갖다 의지를 해가지고 갈라 그래. 쏘가서 나 빠져나가는 거지 말하죠. 임신 급하니까 어서 오라 <laughs> 결국 하지. 그리고 앞으로도 그러잖아. 그래도 홍씨는 말이 이 대군 입장이 지금 현재 이 입장 떼제이는 뭐나 안목을 갖고 있지만 여기 쫓아가는 천택 저기 건의천 사묘 종일건건 사는 사내들은 참말로 그냥 잡혀가는 거나 마찬가지야. 뭐나 안목에 뭐나 가 들어가면 자기 그 밑에 있는 이 자기 입지 강화하려고 거 써먹히는 말은 바둑돌로 사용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12명, 13명 들어가는 걸. 말로 자기 부하 만들으려고. 그래야지 거기 입지 돈독히 하면서 저기 극우파 세력들 말이야. 친박 세력, 뭐 양박 세력 이런 사람들을 대항할 거 아니야. 여기 그 부하를 만들어 가지고. 그래야지 나중에 당권도 잡고. 그런 걸 이용하고 노리고서서 어서 그렇게 꼬드겨 내는 걸 모르고서 거기 들어가면 큰 덕을 볼 거. 그리고 이 사람의 보호를 받아가지고서 지대로 그렇게 보호를 받아가지고 공천이라도 한 자리 얻고 그런다면 참말 배지를 계속 유지하겠지. 이것도 이 사람도 그렇게 당권을 완전히 그렇게 장악할 수 있겠느냐? 나중에 선거 끝나고서. 이것도 한번 깊이 생각해봐. 그 선거 패배하면 한번 패배하면 그 패배 그걸 묻지 않겠어? 생각을 해봐. 패배한 그 원인이 부족해서 그렇다고. 물론 그 없어서 뭐 보득이 해서 이 홍아무개를 세웠다 하겠지만은 그 짝에서.
그런 논리라 흘러간다. 이게 여기 지금 강사가 누구 편들라는 게 아니라 역상 나오는 것이 그렇게 해서 돌아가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지금 보여진다 이런 말씀이지. 예. 여기 가도 후회 저기 가도 후회 그러할 입장으로 그렇게 해가 질 무렵 되니까 프로테즈 얼마 안 나온다고 장이 소멸하려는 것처럼 보이니까 나갈라 하지만 그게 결국 해 넘어갈 듯 해다가 다시 저녁 되고 밤 되고 하면 다시 해 뜨는 거 아니요? 다시 이제 다시 요건 한 판 지나면 다시 또 새로운 판 들어설 거 아니야? 지자체 선거니 총선이야. 앞으로 일이 얼마나 많고 또 혼자 다 협치를 해야 될 판인데 그 저짝에서도 한편에도 아쉬워할 거란 말이야. 이 민주당에서도. 그럼 거기 편 들어지면서 캐스팅 보더라도 잘못하면 질 수가 있는 문제고 그런데 그걸 뭘 또 못 두고 뭘 모르고 임시 그 뺐지만 유지하겠다는 그렇게 얄팍한 수작에 거기 넘어가서 글로 간다 한다면 좋은 그림이 안 되고 백성들한테 쟁박 여러 국민들 유권자한테 지탄받는 것으로 보여진다 이런 말씀이지. 썩 좋은 그림 아니여. 간다 해도 큰 환영 못 받고. 그래 뭐 사람이라는 게 그게 어떻게 처신을 잘 하느냐 여기에 달린 것이지. 세상살이에. 예. <laughs> 심상정지 말 그러잖아. 그렇게 살지 말라고. 예. 예, 이렇게 한번 99라 하는 수리로 군자 종일 건건 석청약 논리체계로 이렇게 역상 바른정당 나가는 입장 그 형편들을 이렇게 강론해 봤습니다. 예. 여기까지 강론하고 마칠까 합니다.